이번 두 번째 파트는 학생부 10개 항목 평가입니다. 학생부를 어떻게 입학사정관은 평가를 하는가, 이거에 대해서 궁금한 학생이나 학부모 많을 건데요. 그거에 대해서 제가 갖고 있는 경험과 입학사정관을 알고 있는 네트워크를 통해서 알아낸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선 그 항목을 들어가기 전에 입학사정관이 종류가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적 평가하는 입학사정관이 네 가지 종류나 있어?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건데요. 흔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입학사정관은 채용사정관, 가운데 있는 채용사정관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다른 말로 전임사정관이라고도 합니다. 그 외에 교수사정관, 전환사정관, 교사사정관, 위촉사정관들이 있습니다. 먼저 교수사정관은 교수 중에서 일정 부분 사람을 뽑아서 입학사정관 역할을 조금 더 치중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교사사정관은 예전에 많이 썼는데요. 그러니까 전직 교사, 이런 분들, 퇴직한 교사를 데려와서 평가에 활용하는 어떤 그런 경우였고요. 전환사정관은 원래 입학사정관으로 채용한 사람이 아니고 학교의 대학 교직원, 행정직원을 입학사정관 훈련을 통해서 입학사정관 역할을 맡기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위촉사정관인데요. 위촉사정관은 크게 교내사정관, 교외사정관 나눌 수 있습니다. 주로 교내는 대학 교수, 아까 교수사정관이 아닌 대학 교수들이 위촉되는 거고요. 교외는 밖에 외부의 전문가라든지 이런 분들을 위촉해서 어떤 평가 시에 사정관으로 활용하는 어떤 그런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종류를 먼저 제가 얘기한 이유는 뭐냐면, 이분들이 학생부 서류 평가를 합니다. 학생부를 자소서 평가를 하는데 교수사정관, 위촉사정관, 채용사정관 보는 관점이 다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채용사정관은 모의평가라든지 1년 내내 입시만 준비하는 학생부 종합전형 준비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고요. 교수나 교수로서 위촉되는 분들은 본업은 연구와 강의와 교수 활동입니다. 이런 채용 입시나 이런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 특정 시기에만 동원되는 어떤 그런 측면들이 있습니다. 물론 교육이나 훈련 받지만 아무래도 본업이 다르고 하는 일이 다르고 경험이 다르기 때문에 평가 관점이 다릅니다. 그래서 재평가가 나오는 경우도 상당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제가 얘기하려고 먼저 종류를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은 학생부 10개 항목에 대해서 개괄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고3 기준입니다. 왜냐하면 고등학교 2학년부터는 인적사항과 학적사항이 통합되는 어떤 그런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해야 됩니다. 오늘은 전적으로 고3을 기준으로 해서 평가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인학출, 수자진, 창교 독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크게 10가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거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학생부 개선 사항인데요. 이거는 이제 고1 2019년부터 순차적으로 바뀌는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고2 됐겠죠, 그 학생이. 먼저 보면 학생 정보 이런 것들이 아까 인적사항, 학적사항 통합된다고 그랬죠. 통합된다는 겁니다. 인적사항이 학적사항으로 통합되는 겁니다. 그 다음 가족사항, 부모의 이름, 부모의 생년월일 이런 것들을 삭제한다는 것이죠. 아버지 이름이 문재인, 황교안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영향을 받겠죠. 이런 부분을 어떤 그런 공정성이나 평가의 이런 부분을 투명하게 해서 어떤 삭제하는 측면을 볼 수 있습니다. 특기사항도 삭제합니다. 특기사항도 마찬가지로 볼 수 있죠. 가족의 변동사항 뭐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게 평가의 공정성을 위해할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졸업 연월일, 학교명, 검정고시 합격 정보 이런 것들도 인적사항과 통합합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그리고 학교명 같은 경우는 대학이 평가할 때 블라인드 처리하는 어떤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면접할 때 뭐 교복을 입지 못하게 하는 이런 평가로 바뀌고 있습니다. 다음 출결 사항은요. 질병, 무단, 기탄인데 무단이라는 용어를 미인정이라는 용어로 바꿨습니다. 뭐 용어를 바꿨다 해서 그 의미가 사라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용어를 약간 순화하는 어떤 그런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 혼혈이라는 어떤 그런 거에서 다문화로 바꾼 어떤 그런 맥락으로 볼 수 있고요. 현재 이제 수상 이런 것들을 수상 경력이라고 하는데 수상 경력에 대해서 개선사항은 수상 경력 개수를 학기당 한 개로 제한하는 겁니다. 이렇게 개선한 이유는 다음을 보면 알겠지만 서울대 수시 합격생 스펙을 보면 매일경제 신문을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봉사는 139시간, 교내상 30개, 이게 평균입니다. 평균. 그러니까 이렇게 보내는 건 뭐냐면 각 전국에 있는 서울대를 가고 싶어하는 학교의 학생들, 그러니까 학교에서 학생들을 몰아주는 거지요. 특히 지역균형 전형 같은 경우는. 그래서 1등한테 수상을 많이 몰아주는 어떤 그런 경력이 있어서 1등을 하지 못하는 다른 학생들이 오히려 역차별이 되는 어떤 차별이 되는 어떤 그런 측면들이 있어서 수상 개수를, 물론 수상은 다 할 수 있습니다. 30개를 한 학기 다 살 수 있고 20개를 살 수 있으면, 다만 대학의 평가로 제시할 때는 그 학기에 20개를 땄든 30개를 땄든 10개를 땄든 한 개만 제시한다는 것이죠. 그런 부분에서 약간 경우의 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뭐 또 사교육의 유혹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어떤 걸 했을 때 내가 유리할지 이런 부분을 명확하게 학생이나 학부모 알지 못할 경우는 또 눈을 돌릴 수 있는 그런 측면이 있을 수 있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격증과 인증사항을 대입자료로 미제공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물론 고등학교 3학년 올해 학생들은 해당이 됩니다. 자격증 다 되는 거고요. 왜냐하면 이 자격증 같은 것도 사실은 취득하는 데 쉽지 않은 자격증이 꽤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과 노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그런 부분이 사교육이 발생할 수 있는 요인이 있다. 그런 의미에서 어떤 미제공, 대학에서 볼 수 없는 걸로 그렇게 바꿨습니다. 다만 뒤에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부분은. 그 다음에 진로 희망, 희망사유 입력을 하는 진로 희망사항이 항목이 삭제됩니다. 그래서 진로 희망사항은 어떤 창체의 창의적 체험활동의 진로활동으로 들어가는 어떤 그런 측면들이 있습니다. 다만 진로 희망사항, 예를 들어 고1 때 교사, 고2 때 중등교사, 고3 때 영어교사 이렇게 바뀌는 어떤 이런 그 진로의 변화를 대학의 입시 자료로는 제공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부 대학 같은 경우는 진로의 일관성을 가지고 평가를 뭐 좋게 하는, 정성적이든 명시적이든 가시적이든 좋게 하는 어떤 그런 점이 있고, 뭐 그 진로를 정하는 것에 따라 또 사교육에 발생할 수 있는 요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대입자료로 미제공하는 어떤 그런 걸 바뀌었습니다. 특기사항은 뭐 이건 중학교에 해당되는 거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사항은 아까 이거 말씀드렸고요. 다음 항목입니다. 그러니까 자동봉진, 창체 어떤 내용을 거기 보면 봉사활동이라는 항목이 있고 봉사활동의 특기사항을 기재해야 되는 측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학교에 따라서는, 선생님에 따라서는 기재가 되어 있는 학교가 있고 안 되어 있는 학교가 있고, 그럼 입학사정관 입장에서는 기재가 되어 있는 학교는 아, 좀 성실한 학교다, 좀 더 학생들을 좀 보내고 싶어하는 대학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더 평가를 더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요인이 있었다는 거죠. 물론 뭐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차별, 차이를 없애기 위해서 미기재, 특별히 그것이 뭐 크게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판단에서 그렇게 됐고요. 아까 말한 진로희망 분야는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특기사항 분량은 1700자로 이제 축소하고 있고요. 그 다음 자율동아리 소논문 기재가 이제 자율동아리를 사실은 몇 개씩 드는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4개씩, 5개씩 만들면 되는 거니까 학교도 그거를 용인했고요. 그게 대학에서 평가할 때도 유리한 어떤 측면들이 있었습니다. 다만 그런 부분이 사교육을 유발하는 측면들이 있었기 때문에 동아리를 한 개, 학년당 하나로 제한했습니다. 그리고 소논문, 소논문은 사실은 뭐 대학에 따라 다르겠지만 교수님 입장에서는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학이라는 기관 자체가 연구를 하는 곳이죠. 대학을 간다는 건 학사 학위를 딴다는 것이죠. 학사 학위를 딸 때 졸업 조건이 뭐냐면 논문을 쓴다는 겁니다. 물론 뭐 학교에 따라서는 학점을 채우고 다른 뭐 자격증이라든지 이런 걸 할 수 있지만 원래 기본적으로 대학의 학사는 논문을 통과해야 되는 것이죠.
따라서 논문을 쓸 수 있는 능력이 되어 있는 학생, 그리고 그런 걸 해본 연습이 훈련 트레이닝이 되어 있는 학생들 당연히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뭐 이름이 다른 뭐 소논문, R&E, 뭐 탐구보고서, 연구보고서 이런 것들로 나오게 되면 어떤 평가하는 교수사정관, 입학사정관들은 눈여겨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만약 서류가 통과가 되면은 면접에서 물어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잘 답변이 되고 이러면은 그 학생들이 유의할 수 있는 측면들이 있었습니다. 다만 이런 논문을 쓰는 것은 상당한 역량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어떤 사교육이라든지 학교에서 또 못해줄 수 있는 측면들이 있어서 사교육이라든지 뭐 조국 사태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떤 그런 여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소논문 기재를 완전히 금지시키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나머지는 넘어가도록 하고 있고요. 다음 방과후학교 활동 기재입니다. 주로 이제 세특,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의 방과 활동을 기대했는데, 사실 방과 활동은 그냥 뭐 들을 학생만 듣는 거고, 이게 어떻게 이 학생의 학업 역량을 키우고 전공 적합성을 키우는지는 특별하게 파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약간 형식화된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미기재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은 유지합니다. 다만 이제 세특을 이제 좀 필수하게 되고 뭐 이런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특기할 만한 사항이 있는 과목만 학생에 한해 이제 기재하는, 왜냐 이렇게 바뀌는 이유는 뭐냐면 선생님들이 세특을 적느라고 너무 힘이 드는 거죠. 대학에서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을 많이 본다는 걸 알기 때문에 모든 학생들을 다 적어주려고 선생님이 노력하다 보니 선생님이 소진이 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해서 특별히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고 그 활동이 있고 그 수업 활동을 하고 국가연구 활동 학생에 한해서 좀 많이 적어줄 수 있는, 뭐 사실 그게 맞는 거죠. 그런 부분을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방향으로 볼 수 있습니다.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은 기존 1000자에서 500자로 분량이 축소됐습니다. 좀 포인트 있게 적는 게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